제가 그 총정리 편에서 이제 그 잽하고 이 스텝을 이제 설명할 때 그 약간 이제 좀 잘못 설명한 그 부분이 있어요. 약간 잘못된 게. 그래서 요거를 좀 다시 좀 수정하면서 약간 좀 보충 설명도 좀 하는 그런 이제 수정 영상을 좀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만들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 설명할 때 이제 그 뭐야 이 잽에 대해서 그 라이트 잽이라는 거, 그리고 이 라이트를 그 결정타뿐만 아니고 일단 그 가볍게 이렇게 내는 경우를 해가지고 이제 왼손잡이하고의 그 어떤 그 상황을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일단 왼손잡이가 뭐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 앞손을 서로 마주보고 있죠. 똑같은 위치, 그 배치가 똑같죠. 그래서 이 오른손을 이제 왼손잡이랑 할 때는 좀 이렇게 앞에 두거나 또는 더 앞에, 이 왼손보다 더 앞에 이렇게 두고 한다. 그래서 이거를 이 상대방 그 타점이 있죠. 여기죠. 그래서 이 거리를 좀 더 줄이기 위해서 놓기도 하고, 그리고 들어갈 때 이제 뭐 두 번에 나눠가지고 뭐 들어가기도 하고 막 그런 용도로 쓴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결정타로 막 힘있게 막 세게 내는 게 아니라 잽처럼 이렇게 활용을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상대방이 뭐 이렇게 주먹 있죠. 이렇게 앞손 뒷손, 이게 왼손잡이 지금 이쪽을 보는 모습이고, 그래서 내가 들어갈 때는 머리고 일단 잽 이 사람의 이제 밑에 크로스 돼가지고 주먹을 이렇게 내면서 이렇게 잽, 잽, 잽 하면서 라이트 라이트 잽, 잽, 잽 하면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간다고 했었어요. 주먹을. 그리고 요게 또 앞에 가볍게 두고 또 가볍게 내는 그 이유가 이제 슥방을 할 때 이게 내가 완전히 이렇게 주먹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완전히 그 100%로 결정타로 딱 매기면은 이 사람이 이거 상대방이 이렇게 얼굴이 있다가 이렇게 얼굴이 있죠. 그럼 이 사람이 주먹 나오는 거 보고 옆으로 쓱 하고 빠지고 라이트를 나를 친단 말이야. 그래서 이걸 100%로 내면 나도 이 빠져야 되는데 쓱 하고 빠져야 되는데 이 동작이 늦어지죠 당연히. 그럼 100% 맞는 거죠. 왜냐면 거의 도달할 때쯤에 이 사람이 빠져가지고 주먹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이제 가볍게 가볍게 두고 이제 쓱 한번 이제 뭐 준다, 준다, 주는 거죠. 준다, 뭐 던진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주거나 이렇게 뭐 던져서 이렇게 feinting이죠. 어떻게 보면 feinting 일종이고, 주면은 이 사람이 쓱 빠지면은 나는 바로 걷어서 다시 쓱 이렇게 빠지는 거죠. 이 사람 주먹 나오면은 나는 이제 내는데 이 사람이 뭐 잘하는 사람이라 한 번 더 빠질 수도 있고 계속 빠질 수도 있고 거기에 나도 맞게 뭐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주먹을 앞에다 두기도 두지만 가볍게 둬서 내미는 거죠. 이게 그 처음에 설명한 그 주먹을 꽉 쥐는 포인트라고 해가지고, 여기가 스타트면은 여기가 타점이야. 타점이야. 그러면 쥐고 나가면 이제 늦는다고 했죠. 그래서 나가면서 그대로 뭐 장전 없이 그대로 나가면서 이 구간 어디에선가 이제 맞기 전까지 이 구간 어디에선가 꽉 쥐면 된다. 이제 그런 설명을 했었잖아요. 이제 그런 것처럼 이것도 가볍게 두고 있다가 나가는데 거의 이제 피한다고 보죠. 근데 이제 보통은 내가 빨리 어떻게 우리가 타이밍 있었잖아요. 그 타이밍이 뭔가 됐어요. 막 이 사람 막 스텝을 하거나 뭔가 몸을 추스리고 있어. 뭐 했어. 그래. 그때 보니까 기회가 난 것 같아. 그래서 한 번에 딱 뻗었는데 이제 맞추기 위해서 뻗었지만 맞을 수도 있죠. 근데 보통 이제 주먹을 쥐고 완전히 타점까지 나가기 전에 이 사람이 이제 반응을 보죠. 그래서 이 사람이 쓱 빠지면은 빠지는 그 기미가 보이죠, 당연히. 그래서 쓱 빠지면은 다시 걷었다가 이제 주먹 나오기 때문에 다시 나도 쓱 빠져서 이제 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이런 거랑 약간 비슷한데 뭐 아니면 어쩔 수 없고 뭐 그런 내용이었죠. 자, 그리고 이걸 하면서 이제 스텝을 설명을 했어요. 이게 뭐냐, 예를 들어서 이제 오른잡이하고 이렇게 있다. 주먹이죠. 앞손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렇게 있고, 뭐 이런 사람을 이제 설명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놨죠. 그러면 발 있고 발 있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열십자를 그려서 이 사람도 이제 이쪽을 보고 있는 거고 이제 오른손잡이란 말이야. 딱. 그래서 앞발, 뒷발 이렇게 해서 왼발이 앞에 있고 오른발이 뒤에 있죠. 그래서 right, left 앞에 있죠. 이렇게. 그래서 하는데 만약에 막 뭐 지금 그림상으로 이렇지만 막 뭘 하거나 막 이 사람 들어오거나 막 그래. 그러면 나도 지금 발이 이렇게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내 다리가 왼발, 오른발 이렇게 있죠. 그래서 circling을 한다, 이쪽으로. 그래서 왼발, 오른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이게 이제 1번이고 2번은 이렇게 있고 이렇게 될 수가 있죠. 그리고 3번은 왼발, 이제 오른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할 때 이 스텝 부분은 이제 상대방과 이 상대방 가까운 쪽 이제 주먹을 내는 것을 이제 상황을 뭐 그런 이제 경우가 있다, 그죠? 그런 상황이 있고 경우가 있고 이제 이거를 생각해 가지고 이렇게 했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돌면은 보통 이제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죠. 근데 이게 정상적인 스탠스고 뭐 이렇게 되는 거는 이제 편하죠, 치기가. 공간이 이렇게 나오니까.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것도 이제 내 올바른 자세니까 편하죠. 근데 상대가 이제 그 뭐야 뭐 레프트를 치든 뭐 라이트를 치든 이렇게 쭉 들어온단 말이에요. 머리가 여기 있고 만약에 레프트다 쭉 들어온다. 그러면 내가 이제 뭐 이렇게 뭐 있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지금 이렇게 돌았으니까. 그러면 그냥 이렇게 치면 돼. 이게 이제 그 내 정상적인 스탠스죠. 근데 이거를 내가 이렇게 돌았는데 이 다리를 지금 이 스탠스가 이렇게 될 거라고 제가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 이게 스탠스가 이제 바뀌는 건데 요렇게 그러니까 요 왼쪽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circling을 하면 이렇게 되기는 좀 힘들죠. 이게 굉장히 크게 돌아야 되거든요. 크고 급격하고 많이, 그리고 회전을 더 해서 내 허리나 상체 회전을 더 시켜가지고 돌았기 때문에 이렇게 도는 건데, 이런 경우는 이제 좀 힘들고, 왜냐면 여기 있으면 이게 튀어나오면은 보통 그 뭐야 이제 상대방하고 부딪히죠. 상대방이 이렇게 있는데, 그러니까 발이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지금 발은 포함이 됐겠죠. 상대방하고 내 어깨가 이렇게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제 부딪히기 때문에 거의 뭐 이렇게는 돌진 않죠. 그래서 이렇게 돌거나 아니면 정상적인 스탠스로 이렇게 해가지고 치게 되는 거죠. 근데 요거를 제가 이쪽으로 도는 거를 이런 거를 생각해가지고 막 정신없이 설명하다 보니까 이렇게, 근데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되기는 힘들다는 거지. 그래서 이 반대의 스탠스가 나오려면은 이제 이쪽으로 돌았을 때, 그러니까 시계 방향으로 circling 했을 때가 이제 보통 이제 만들어지죠. 그 반대 스탠스가. 그래서 요게 돌면은 이제 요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요렇게 보면은, 이렇게 봤을 때는 약간 이제 정상적으로 이렇게 보는 것 같지만 이 상대방이 전진하고 있는 상태란 말이야. 그래서 이쪽을 보게 된다고. 그러면 요게 이제 뭐 일단 발목이나 그런 걸 뭐 발목이 돌아가거나 그런 걸 빼고 이게 보면은 이쪽을 보면서 이렇게 있는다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럼 이게 이제 이게 앞발이 되는 거고 이게 뒷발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스탠스가 이제 여기서 바뀌는 거야. 원래 정상적으로 하려면은 이제 요렇게 있어야 되죠. 요렇게, 요렇게. 이쪽을 보기 위해서는. 이제 왼쪽으로 이렇게 circling을 했을 때 약간의 이제 반대, 그러니까 왼손잡이 형태로 스탠스가 나오는데 이때가 좀 이제 어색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 이제 상대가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뭐냐 어색한 그 주먹이지만은 이제 가까운 쪽 주먹을 먼저, 물론 이쪽 대도 되는데 이쪽을 내기라는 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막 진짜 유연하고 허리 회전이 좋고 그런 분들은 뭐 이 상태에서 어퍼컷을 올려 치거나 뭐 그럴 수도 있는데, 보통 이제 이쪽으로 치면서 내 몸을 스텝을 이동하고, 그러니까 침과 동시에 그 스텝 이동까지 같이 이루어지는 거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중심을 잡아가지고 뭐 하거나 아니면 이쪽 공격하고 이제 후속 공격으로 그 다음 연타를 치면서 중심 잡으면서 뭐 공격을 하거나 이제 그런 형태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쪽으로 표현하는 거는 뭐 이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이거는 조금 아닌 것 같고, 이 부분이 저도 그때 설명하면서 좀 약간 아리송했는데 다시 보니까 이게 조금 잘못됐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돌든 이쪽으로 돌든 어쨌든 뭐 크게 차이는 없는데 이렇게 있느냐, 그러니까 이 수평으로 이렇게 같은 선상에 이렇게 이제 보게 되죠. 보통 이렇게 돌아도 이렇게 되고 뭐 이렇게 돌아도 좀 이렇게 되죠. 근데 이쪽 같은 경우는 약간 스탠스가 이제 좀 왼손에 그 왼손잡이에 맞게 좀 바뀌는 그런 게 있죠. 그래서 돌 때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수평이 똑같이 맞춰서 이렇게 도는 게 약간 차이는 있을 수 있어도 이렇게 도는 게 이제 공격하기가 편하고, 어쨌든 이제 가까운 쪽으로 이제 공격을 해야 된다라는 거. 이제 이 부분을 약간 이제 좀 수정을 좀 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보면은 그 뭐야 이제 그 뭐지 이제 정상적인 이쪽을 봤을 때 이제 오른손잡이죠. 이게 왼발 그리고 이제 뒷발 오른발 이렇게 되는 거고, 이 뭐냐 허리가 뭐 일단 발목은 무시할게요. 발목 회전, 이게 발목이 이렇게 돌아가는지 뭐 똑바로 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 이게 이렇게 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 좀 이렇게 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 뭐 그렇지만 일단은 평균으로 이렇게 놨다고 치고 이렇게 보는 게 어떤 그 회전면에서 이렇게 볼 수도 있죠. 다. 근데 이렇게 유연하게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허리를 돌려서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보통은 이제 이 부분이 보기가 그 원활하게 보기가 좋고 이 부분은 좀 이제 이 뒤쪽으로 갈수록 이 뒷다리 때문에 이게 좀 힘들죠, 보기가 이쪽. 근데 이제 반대로 왼손잡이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렇게 보면은 이만큼은 이렇게 다 볼 수는 있죠. 근데 이만큼은 이제 허리가 회전하기가 좋죠. 그리고 이 뒤쪽으로 갈수록 반대로 이제 왼손잡이는 어려울 거고. 근데 이제 만약에 이렇게 정면으로 있다 그러면 요렇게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죠. 이렇게 그 허리 회전이 유연하게. 그래서 이런 거를 이렇게 따지고 보면 발의 위치에 따라서 스탠스, 그러니까 스탠스에 따라서 이제 허리 회전이 좀 유연하고 부드럽게 되는 그 구간이 있고, 이게 아니면 두 개를 같이 놓으면, 이렇게 같이 놓으면 양쪽을 다, 그러니까 왼손 뭐 오른손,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그 스탠스 그 어색함 없이 이렇게 이제 놓는 게 뭐 어떻게 보면 제일 뭐 좋을 수도 있죠. 근데 뭐 발의 위치가 돼도 이 내용 설명 자체가 그거잖아요. 왼손 오른손, 그러니까 왼손을 쓰든 오른손을 쓰든 그 구분이 없다. 구분이 없다. 이 말은 이제 스탠스가 어떻게 있어도 이게 구분이 없어진다. 뭐 약간 이제 그런 말이죠. 그렇지만 우리가 보통 쓰는 게 이제 왼손잡이는 왼손잡이 폼 스탠스에 맞게 당연히 이쪽이 발달되니까, 이렇게 발달되니까 당연히 쓰는 거고, 오른손은 이렇게 위치가 발의 위치가 이렇게 됐으니까 이걸 전문으로 이제 쓰는 거죠. 이게 주력 스탠스, 주 스탠스죠. 주 스탠스. 그러니까 이제 양손잡이, 예를 들어서 양손잡이도 글쎄 막 딱 맞춰서 50대 50으로 하는 경우는 없죠. 자기가 훈련하던 그 스탠스가 있고, 그리고 자기한테 적응된 스탠스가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했다 다시 스위치했다가 또 반대로 했다가 이렇게 하면은 이제 본인한테도 어떻게 보면 불리하죠. 상대를 당황시킬 수는 있으나 이제 본인도 당황되죠. <clears throat> 힘쓰기 좋은 그거는 자기가 연습하던 그 적응이 10이 있다면 또 100이 있다면 10에 맞는 근육도 내가 다 자기만의 그 스탠스에서 다 갖고 있고, 100에 맞는 그 스피드나 어떤 힘이나 그런 것도 다 자기 그 원래 하던 그 스탠스로 다 했는데 이거를 바꿔버리면은, 스탠스를 바꾸면 이게 이제 좀 헝클어지죠. 좀 엉망이 되죠. 그래서 바꾼다고 해서 상대방을 약간 이제 당황하기는 할 수는 있죠. 전술상으로 그렇게 쓸 수는 있는데 그래도 결국에는 다시 돌아와요. 자기 스탠스로. 그 양손잡이라도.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는 게 본인한테도 좀 위험하고 뭐 좀 그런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저는 양손잡이가 아니라서 뭐 잘은 모르겠지만 얘기 들어보면은 일단은 그렇습니다. 저도 예전에 한번 물어봤는데 그래서 나도 양손을 50대 50으로 한번 연습해볼까 하고 왼손잡이로 한번 해봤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사실 뭐 도움이 안 된다기보다 또 막상 해보니까 있잖아요. 자기만의 그 스탠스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딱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왼손 오른손 구분이 없어진다. 요런 거는 좀 경계, 그러니까 왼손 오른손 이 경계는 조금 이제 무너뜨릴 수가 있더라고. 이게 그러니까 왼손잡이로 좀 그러니까 잠깐 뭐 좀 몇 달 이렇게 해본 적이 있었거든요. 양손을 뭐 쓰고 싶어서. 근데 당연히 실패죠. 안 되죠. 근데 그 연습하는 과정에서 왼손 오른손을 좀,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을 어색해하는 그런 부분은 좀 많이 좀 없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하라고 하면은 저는 이거를 해보라 하고 추천은 드리지 않아요. 안 해도 돼. 이게 생각 차이거든, 생각 차이. 그래서 뭐 생각 있으시면, 근데 뭐 하고 싶으시면 뭐 하시면 되죠. 자, 이렇게 되고, 하다가 이제 발, 그러니까 보폭이죠, 보폭. 폭, 보폭이 아니라 폭이죠, 폭. 폭이 넓게, 이제 심하게 이제 벌어지시는 분들을 뭐 이렇게 저렇게 해보라 라는 그 내용이 있었는데, 요게, 그러니까 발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스탠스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는데, 막 이제 앞뒤로 이렇게 막 전진, 막 잽치고 막 전진 후진 한다 이거야. 그러면 이게 요만큼의 이 보폭이 지금 요만큼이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막 크게 벌어지는 분들 있죠. 뭐 이거에 막 두 배는 아니더라도 막 거의 막 한 배 반 정도로 이렇게 막 더 넓게 벌어지시는 분들 있죠. 좀 더 과도하게 표현하면 요런 상태로 해가지고 이 크게 벌어지시는 분들이 이게 뒷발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게 앞발이고, 그리고 지금 여기를 보고 있고, 그러면 요거를 이 뒷발을 끌어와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있잖아요. 이 끌어와가지고 좀 이쪽으로 옮기거나 좀 이 그 아니면 이 수평선상에 이렇게 놓는, 이제 놓아라 막 하다가 잠깐 이제 뭐 섀도우 복싱을 하거나 뭘 하잖아요. 그러면은 습관적으로 좀 이렇게 당겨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여기에 위치시키거나 또는 여기에 위치시키거나 이렇게 딱 놔라. 그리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여기에 놓고 뭐 좌우로도 뛰고 좁혀서도 이 오므려서 좁혀서 폭을 좁혀서도 뛰어라. 뭐 좁혀서 뛰면 막 그 좀 회전하기 좋고 막 그 ducking, inside outside ducking 무릎 이렇게 조여주기가 편하고 좋고 뭐 이렇게 하면은 뭐 좌우로 이제 뛰기도 좋고 뭐 똑같아요. 뭐 조이기도 좋고 뭐 똑같은데 오므리는 게 더 좋죠. 근데 어쨌든 이거를 위치를 당겨주면은 이 뒷다리에 있을 때 내 그 골반에 느껴지는 그 부하가 있죠. 그 약간 그 뭐야, 뭐 근육통까지는 아니더라도 약간 무리가 따르는 어떤 그 좀 약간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통증까지는 아니더라도 이게 이 다리를 딱 당겨서 옮겨주면, 그리고 옆으로 놓으면은 이 골반 또는 이제 허리에 느껴지는 이 부하 있잖아요. 요게 높았다가 확 이렇게 편해지는 그런 느낌이 든다고. 그래서 요걸 느끼면은 아, 이제 다리를 많이 벌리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의식적인 이 도움이 되는 거예요. 이제 의식에 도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발을 많이 벌리는 거를 이제 좀 줄이는데 좀 의식적인 도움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발을 습관적으로 좀 많이 벌어진다 하면은 이제 당겨서 틈틈이 이제 위치를 좁혀주거나 아니면 좀 앞으로 빼줘라 이런 거. 근데 요게 보면은 이때 또 이렇게 돼. 열십자를 처음에 우리가 이렇게 하잖아. 근데 요거를 내가 당기라고 했어. 예를 들어서 이쪽에다 놓는단 말이야. 또는 뭐 수평선을 이렇게 놓는다. 이거는 뭐 좌우로 하는 거야. 이거를 갖다가 전진 후진을 못 하죠. 이렇게. 그리고 그렇다고 요 정도 놓는다고 해서 또 전진 후진을 하기가 힘들죠. 그러면 저번에 설명했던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있다 이거야. 그러면 상체는 가만히 있고 이제 다리만 무슨 막 시계추처럼 요렇게 요렇게 두 발이죠. 두 발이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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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가는 것밖에 안 되는 거야. 이게 이 횡으로 위치가 횡으로 가까워질수록 얘랑 나란히 되면 될수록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 추진력을 낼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 뒷다리를 얘의 그 일직선상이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있는 거를 얘가 이렇게 있으면은 거의 이 정도로 놔요. 이제 해보시면 알죠. 물론 이렇게도 돼요. 이쪽에다 놔도 되는데 보통은 이 뒤에 놔야 이제 그 순발력 있게 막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지. 그 전진 후진이. 그래서 요게 만약에 그 인파이터다. 인파이터. 어떤 이제 응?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게 좀 다리야 다리. 이게 다리고 이제 손이고 이게 얼굴이고 이제 완전 커버를 하고 막 성큼성큼 이렇게 막 긴 스텝으로 간다. 그러면은 뭐 이런 상태에서 앞발만 이렇게 길게 이렇게 싹 빼줘가지고 길게 이거 하나 성큼 얘 따라 성큼 또 성큼 성큼 이렇게 막 금방 잡겠죠. 이제 이 사람이 이러면 이제 반대 사람은 아웃복서고 도망가고 막 할 테니까 그래서 금방 쫓아가죠. 이런 거 같으면 그런데 이제 이 뭐야 굉장히 빠른 스피드 있는, 예를 들어 아웃복서 스피드 있는 이런 빠른 동작을 앞 전후로 하기 위해서는 이게 거의 이제 나란히 이렇게 될 수밖에 없죠. 물론 이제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겠죠. 근데 이제 보통 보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게 아까 얘기한 그 다리 벌어진다는 거 똑같아. 이게 그 엄청난 빠른 그런 스피드를 내다 보고, 그리고 이제 그 공격이 <clears throat> 아웃복서가 그 무게중심을 높여가지고 예를 들어서 업라이트로 이렇게 한다. 업라이트를 이렇게 한다. 아니 딱 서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시선을 막 내려다 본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경우만 있지 않고 막 이 사람도 막 깊게 들어갔다가 뭐 아래도 공격하고 위도 공격하고 막 한단 말이야. 그러면 그리고 막 앞뒤로 빠르게 움직이고 좌우로 빠르게 돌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다리가 또 이 사람들도 또 이 정도 거리에서 이제 더 벌어지는 조금 더 나간다고 해서 좀 멀리 이렇게 일직선상에 있으면서도 좀 멀어지게 이만큼 뭐 이런 경우가 있죠. 근데 <clears throat> 보통 이제 뒷다리를 이렇게 막 여러 군데로 움직이거나 앞다리를 이제 여러 곳에 또 움직여서 위치를 시키는 거죠. 해가지고 모든 그 중심점하고 모든 그 스피드에 대한 그런 또 움직임에 대한 그런 동작들을 다 이제 이걸로 다 맞춰가지고 잡는다고. 자, 그러다가도 이제 이내 다시 아까 뭐 땡기라고 이런 거 하라고 했잖아요. 뭐 이분들 같은 경우도, 아웃복서들 같은 경우도 뭐 이렇게 하다가도 금방 이제 다리를 이렇게 붙이죠. 이렇게 딱 이렇게 뒷다리를 정위치 시키거나 뭐 옆으로 갈 때는 뭐 이렇게 한다고 했죠. 네, 정위치 시키거나 해가지고 다시 이제 중심을 위로 들어가지고 상대보다 이제 좀 높은 위치에서 이렇게 이제 그 주변시야, 뭐 중심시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하는데 뒤를 당겨서 이렇게 딱 붙여주는데, 자, 여기서 이제 또 약간 이제 또 제 생각이기도 하고 뭐 이거는 맞는 내용일 수도 있고 뭐 좀 맞다고 보는 제 생각이에요, 그냥. 자, 요게 그러니까 보통 이제 요렇게 있잖아. 이렇게 하면 중심이 뭐 잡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체육관에 가면 지도자분들이나 뭐 또 누가 이렇게 알려주죠. 그래서 이렇게 놓고 여기서 이제 좀 미세하게 조정할 수는 있죠. 뭐 넓으면 좁히고, 뭐 이게 좀 위치가 안 맞으면 뭐 이렇게 옮기고, 뭐 발목도 이렇게가 아니고 뭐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쪽 보게 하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뒷다리 뒤에 그 다리도 뭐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또 이렇게 또는 뭐 이렇게 살짝 안으로 넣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을 알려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막 이제 뭐 좀 수준이 됐어. 그래 막 올라갔어. 막 했어. 자, 그래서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있는데 이제 내 앞다리가 여기 있고 뭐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또는 뭐 이렇게 있을 수도 있죠. 이렇게 약간만 비스듬하게 이렇게. 그리고 뒷다리도 이렇게 있는다 치자고. 이렇게 있거나 또는 뭐 이렇게 아니면은 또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있을 수가 있죠. 그래서 아니면 뭐 앞다리는 이렇게 있고 약간 비스듬하게 45도로 이렇게 있고 내 뒷다리는 약간 정면으로 이렇게 있을 수가 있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한단 말이야. 이게 일직선이죠. 이렇게 이렇게 있단 말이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게 뭐 이렇게 있건 이렇게 있건 중심이 그 이쪽이나 이쪽으로 갸우뚱갸우뚱 한단 말이야. 이게 중심이 일직선상에 있기 때문에 뭐 좌측이든 우측이든 이게 중심이 잘 안 잡힌다고. 이렇게 요게 이제 이렇게 있을 때는 이렇게 있고 보는 거는 이쪽이잖아요. 또 보는 거는 몸은 이렇게 돼 있겠지. 이렇게 돼. 요게 이제 안정적이란 말이야. 물론 위치 조정을 해가지고 안정적이긴 한데 이렇게 돼 있을 때는 또 이렇게 되면은 막상 보면은 이제 흔들린다고 좌우로. 자, 그래서 이럴 때 이제 중심을 잡는 거죠. 이걸 어떻게 잡냐. 또 하나 예를 들어 보면 우리가 stabilizer 이거 있잖아. 이거 배가 이렇게 있단 말이야. 이거야. 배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배가 있어. 이렇게 이게 배야. 정면에서 본 거야. 그래서 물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 배가 막 파도가 막 치고 막 하면은 이게 좌우로 이렇게 이렇게 기우뚱기우뚱 하면서 이렇게 흔들린다고. 그래서 이 기우뚱 하는 거를 잡아주는 게 이 이제 배 날개, 이걸 stabilizer라고 뭐 하더라고요.
맞겠죠. 또 어디서 저도 주워 들었으니까. 그래서 여기 이제 기우뚱기우뚱 하는 거를 이제 잡아주기도 잡아주고, 만약에 이게 물론 막 심하게 배가 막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제 뒤집어지잖아요. 전복돼, 전복. 뒤집어지는 거. 뭐 이것도 막아주는 그런 거겠죠. 뭐 막아준지 뭐 확실한 건 아니지만. 그래서 아무튼 이런 원리야. 그래서 이거를 잡아주려면은 이걸 만들어주면 되지. 그래서 이렇게 선상에 있는 거를 우리가 발이 지금 이렇게 있다, 이거 이렇게 있고, 그러면 어깨가 지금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죠. 어깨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쪽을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어깨를, 발이 이렇게 있는 거를, 이렇게 있는 어깨를, 그러니까 이게 뒷손이죠. 여기가 앞손일 거고, 그러면 이 뒤쪽에 살짝 틀어주는 거죠. 내밀어 뭐 준다. 이걸 그냥 축을 해서 돌리는 거죠, 살짝. 그러면 좀 과다하게 표현하면 그냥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어깨가. 그래서 뒤 어깨를 조금 내밀어준다. 내밀어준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원리처럼 좌우에 이제 날개가 생겼잖아. 원래는 이렇게 일직선상에 다 모여 있다가 일직선상에 이제 좌우로 이제 중심 이런 것처럼 이게 생겼잖아요. 그러면 이게 중심이 잡혀. 미세하게. 이 뒤에를 살짝만, 지금 너무 많이 나왔죠. 근데 이렇게 있는 거를 이제 이런 정도로만 이렇게 살짝만 조금 내줘도, 살짝만 틀어줘도 이제 이렇게 잡힌다. 이게 첫 번째 하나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 지금 이제 보면은 선상에, 아니 이걸로 하겠다. 여기 앞다리가 있고 지금 이게 뒷다리잖아요. 이쪽을 보고 있으니까 앞다리고 뒷다리고. 자, 그러면 이 뒷다리가, 그러니까 이 뒷다리를 옆에서 그래. 그러니까 뒤꿈치를 이제 들어주는 거야. 뒤꿈치 들어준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뭐 이렇게 있겠죠. 다리가 맨발로 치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뭐 지면에 붙어 있거나 지면에 살짝 이렇게 떠 있을 수가 있죠. 이렇게. 근데 이제 이게 지금 이제 오른발이라고 치자고요. 오른발 이렇게 봤다고 치자고요. 이렇게 오른발. 가장 보이는 쪽이 이제 새끼발가락이고, 이 안쪽에 이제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이게 엄지발가락, 그냥 일부러 이렇게 그리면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있겠죠. 요거를 이제 들어준 거지. 이렇게 위로 하이힐 신는 것처럼. 그러면 여기 이렇게 돼서 이렇게, 아니 또 너무했나? 이렇게 약간 평발로 그려볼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엄지가 이렇게 있을 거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주는 거지. 이렇게 뭐 이렇게 하자. 그래. 평지로. 그럼 그러니까 요만큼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이제 들어주는 거야. 뭐 그러니까 이제 까치발이죠. 까치발. 까치발 우리 뒤꿈치 이렇게 드는 것처럼 까치발 하면은 이 상태에서 까치발을 들면은 이 좌우로 흔들리는 거를 이 그 뒷다리, 그러니까 뒷다리죠. 뒷다리가 이 힘을 조정하는 그 힘을 딱 받게 돼. 그래가지고 좌우로 까딱까딱 움직이려고 하는 이거를 중심을 딱 이제 잡아준다고. 그래서 뭐 요걸로 잡아도 되고 요걸로 잡아도 되고, 또는 이 어깨를 이렇게 어깨도 어깨고 어깨도 돌려주고, 그리고 이 뒤꿈치도 들어주고, 그러니까 1번, 2번 동시에 해도 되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거의 잘 잡히죠. 잘 잡히는데 이제 보통은 이제 그 우리가 이제 뒤꿈치를 이렇게 들어서 까치발을 만들어줘서, 또는 까치발보다 조금 완전 까치발 말고 그러니까 좀 이제 적당한 까치발 딱 들어주면은 몸에 이 좌우로 흔들거리는 이 동작을 잡아줄 수가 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뒤꿈치를 들어주면 조금 더 무게중심 더 위로 올라가죠. 뭐 약간이지만은 그래도 더 올라가고 이제 상대방을 더 이렇게 시선을 내려다볼 수가 있는, 상대방보다 살짝은 올라가죠. 그래서 중심도 살짝 앞으로 가 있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보기가 이제 편하죠. 그래서 아웃복싱 하거나 뭐 받아치거나 돌리거나 뭐 그런 거 중심 잡기도 편하고 이런 거 작업하기도 굉장히 이제 좀 수월해지죠. 그래서 중심은 이렇게 잡는다. 어차피 이제 막 전진 후진 막 이렇게 하다 보면은 빠르게 하다 보면 이제 뒷다리가 이제 방향타가 되고 또는 막 추진타가 되는 거야. 뒷다리로 막 그 추진하게 나가고 이 방향이 뒤가, 그러니까 이 다리를 이쪽으로 가려면 이렇게 가고 또 내가 이쪽으로 가고 싶다 그럼 요 오른발을 이렇게 이쪽으로 빼야 이제 이렇게 나갈 수가 있는 거고, 또는 뭐 이쪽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뒷다리를 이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나가는 거고. 그래서 이게 방향 타고 막 추진하기 위한 그 추진타가 된다고. 그래서 이제 스텝도 막 부지런히 많이 해야 되고 또 막 이런 것도 좀 세심하게 신경 써가지고 이제 중심을 좀 잘 잡는 이제 그런 좀 노력들이 그리고 기술들이 좀 필요하죠.